동작이야?
노랑우리 맛있다.
나도 좀 줄래?
같이 먹.
자, 너도 먹어봐라.
난
나도 줘!
나 아직 안 먹.
다리는 두 개밖에.
다리 다 내 거!
자, 여기 있어.
슬프다!
요.
아직 안 했어.
나는 말을 길게 해.
더 먹어.
진짜? 먹어도 돼? 정말?
아, 아니 너.
나도 먹을래!
아닌데.
정말 아니야?
아, 알겠어! 할게요!
그래라.
답답해.
뭔가 이상한데? 응? 둘이 똑같아 보여!
나 죽을 것 같.
죽지 마!
괜찮아 보여!
진짜야? 정말로?
얼굴이 좋아 보여.
잘 살아 보자!
넌 왜 이렇게 행복하니?
노랑 통닭 땡!
나 죽번. 죽을 뻔.
신조어가? 살아서 다행!
니네서.